오늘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벤틀리 벤테이가입니다. 이 차가 삼억이 넘는 가격표를 달고 있는데요. 아마 궁금하실 거예요. 왜 이렇게 비싼 가격표를 붙이고 있는 걸까? 제가 그 이유를 지금부터 샅샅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마 납득하지 않을 수 없을 거예요. 저는 평소에 사람의 매력은 눈빛에 집중되어 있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자동차도 마찬가지입니다. 가만히 보고 있으면 정말 보석처럼 반짝거리는 영롱한 눈빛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크리스탈 컷이라고 해서 마치 다이아몬드를 세공한 것 같은 정교한 세팅이 여기 들어가 있는데요. 이 빛 때문에 낮에는 자연광 아래서 정말 아름답게 빛이 나고요. 그리고 밤에는 헤드라이트 불빛이 더욱 밝게 빛나기 때문에 진짜 아름다운 눈빛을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덕분에 교차로 저 밖에서도 이런 눈빛을 하고 있는 차가 있으면 벤틀리라는 사실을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죠. 벤틀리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눈빛입니다. 동그란 무늬는 더 클래식함을 더해주고요. 눈빛에 매료된 후에는 얼굴이 이제 총체적으로 눈에 들어오기 시작하죠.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야말로 벤틀리의 헤리티지가 그대로 이어져 있는 정말 중요한 디테일 중에 하나입니다. 우리가 그릴이라고 할 때 딱 떠오르는 가장 정통적인 무늬를 취하고 있는데요. 월터 오웬 벤틀리가 최초로 만들었던 쓰리 리터에서도 똑같은 그릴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헤리티지를 그대로 이어가는 것 자체가 바로 럭셔리의 근거라고 할 수 있겠죠. 벤틀리 실내에서는 진짜 좋은 향기를 맡으실 수 있습니다. 이 향기에서 제일 큰 지분을 차지하는 게 아마 가죽일 텐데요. 벤틀리는 아무 가죽이나 쓰지 않습니다. 울타리가 없는 고산지대에서 자란 수소의 가죽만을 쓰는데요. 울타리가 없어야 몸에 상처가 생기지 않고 고산지대여야 벌레에 물린 상처도 없고요. 수소여야 수태를 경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가죽과 가죽에 이어져 있는 stitching도 자세하게 보셔야 되는데요. 벤틀리 공장에 가보면 다양한 장인들이 각자의 도구로 손으로 하나하나 꿰매는 장면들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멍 하나, 가죽을 당긴 힘에서도 사람의 숨결, 장인의 숨결이 느껴집니다. 이게 진짜 럭셔리라고 할 수 있겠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실내에서 느낄 수 있는 아날로그 터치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무리 디지털이 대세를 이루고 있는 시점에서도 아날로그에서 느껴지는 클래식함과 럭셔리함은 또 배제할 수 없는 중요한 조건이겠죠. 벤틀리의 아날로그 시계, 그리고 송풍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레버를 조작할 때도 정말 아날로그한 감성, 그리고 클래식한 느낌을 그대로 느끼실 수 있습니다. 벤틀리처럼 헤리티지를 지키고 철학을 유지하는 것은 진짜 중요한 럭셔리의 근간입니다. 하지만 이게 전부라고 할 수는 없겠죠. 그것들을 그대로 지키면서 최신 기술을 적극 도입하고 완벽하게 융화시키는 것이야말로 어떤 완성된 럭셔리의 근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벤틀리에서 가장 대표적인 기술을 하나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바로 벤틀리 다이나믹 라이드라는 기술입니다.
전동식 액티브 롤 제어 시스템인데 세계 최초로 유례가 없는 사십팔 볼트 시스템을 적용을 해서 롤을 발생하는 순간 억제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전자식이니까 진짜 빠르게 수평을 유지할 수 있는 거겠죠. 운전을 할 때 가장 중요한 럭셔리 중에 하나는 또 뭐냐면 운전자가 태연해야 된다는 겁니다. 벤틀리 벤테이가 안에서는 아무리 험로를 달릴 때도 태연하고 평화롭고 안정된 자세로 모든 길을 달릴 수 있는 겁니다. 벤틀리 벤테이가의 진짜 매력을 마지막으로 한 개만 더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바로 플라잉 스퍼의 품위와 컨티넨탈 지티의 역동성과 세련됨을 이 한 대에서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세상에 안락함을 강조하는 에스유브이는 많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벤테이가처럼 스포티하고 다이내믹하게 달릴 수 있는 에스유브이는 존재하지 않고요. 세상에 파워풀한 에스유브이도 진짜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벤틀리 같은 품위, 안락함을 가지고 있는 에스유브이는 흔치 않죠. 우리가 모든 것을 갖췄다라는 말을 습관처럼 하곤 하는데요. 벤틀리 벤테이가를 경험하고 나면 이 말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첨예한 기준들이 필요한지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차의 가격표가 삼억이 넘는 이유, 그리고 우리가 기꺼이 삼억을 지불해서 벤틀리 벤테이가를 소유해야 하는 이유, 이제 좀 이해가 가시죠? 지금까지 라이프스타일 칼럼니스트 정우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